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네, 오늘 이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의 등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아들의 등장에 대한 그 세 가지 다른 측면의 견해가 있어요. 중요한 측면이 있는데, 어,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 우리의 구주로 오셨죠. 예, 하나님의 아들의 등장은 우리 모든 인생들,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과 생명을 주시는 바로 그 구주로서의 등장이십니다. 구원자의 등장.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구주가 되셨음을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측면은 이제 심판자로서의 등장이에요. 그래서 마귀와 마귀에게 속한 모든 자들을, 그 악한 영들을 심판하시는, 그 세상 권세를 멸하시고 심판하시는 심판자로서의 그 하나님의 아들은 심판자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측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은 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기 위하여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아들의 어, 등장, 십자가의 역사는, 여러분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이 세 가지 의미가 있다. 첫 번째는 인간에게는 뭐라고요? 구원자의 등장이고, 구원자로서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고, 어, 십자가를 통해서 이제 마귀와 그 어둠의 권세들에게는 심판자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은 이 모든 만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만유의 주요 만왕의 왕으로서 이 모든 만물을 상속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이 상속자라고 하는 일에 대해서는 이제 잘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한 분이신데 이 십자가를 거쳐서는, 십자가를 통해서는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세상 권세를 멸하시는 심판자가 되시고 그 다음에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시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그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본적으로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만물을 다스리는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예, 그는 영원한 왕으로서 이 모든 만물을 통치하고 계시고 그 하나하나를 다 주관하고 계신 분이신데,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이유는 뭐냐 하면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어, 이 모든 권세를 이제 물려받기 위하여, 상속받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상속자라는 말 아시죠? 상속자. 지금은 이제 이런 말들이 잘 사용하지 않지만 옛날에는 그냥 그 집에 태어나면 다 상속자였어요. 농사 짓는 사람은, 예, 아버지가 농사 지으면 아들을 당연히 농사 짓고, 어, 아버지가 대장장이면 그 아들 자식들도 다 대장장이가 되고, 아, 아버지가 어부면 또 자식들도 전부 다 고기 잡는 일을 하고, 예, 근대화가 되기까지는 전부 다 그렇게 살았었어요. 근데 지금은 직업이 일만 몇천 가지가 됩니다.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뭐 아버지가 대장장이라고 자식이 대장장이 되는 법이 없어요. 예, 아버지가 뭐 어떤 가게를 한다고 아들이 잘 물려받지 않습니다. 이제 자기의 꿈을 가지고 자기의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니까 다양한 삶을 살지만, 옛날에는 직업이 별로 몇 개 없었어요. 예, 몇 개 없는 직업을 그대로 다 물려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집에 태어난 사람은 그 가업을 물려받는 사람, 예, 그 가업을 그대로 이어받는 사람이었어요. 예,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하시던 일을 물려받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리시는 통치자이신데, 만유의 주님이신데, 이 만유의 주 되신 권세를 그 사랑하는 아들에게 상속해 주시는 이야기를 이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실 때에는 상속자로 세상에 오셨고, 상속자로 삼 년 반 공생애를 사셨고, 상속자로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그가 부활하실 때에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님으로 부활하셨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이제 그가 무덤에서 일어나실 때, 모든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가 살리심을 받았을 때에는 이전과는 다른 분이십니다. 그, 그는 모든 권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만유의 주님으로 부활하셨던 것입니다. 다함이 없는 권세, 예, 무궁한 권세, 영원한 권세가 그 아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지시기 전에는 만왕의 왕이 아니셔요. 만주의 주님이 아니셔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는 상속자일 뿐이에요. 예, 십자가를 지시고 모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실 때 뭐가 되셨다고요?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신 거예요. 다함이 없는 무궁한 권세가 그 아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실 때 이 온 세상이 다 뒤바뀐 것입니다. 이 온 세상은 이제 아버지에게서 아들에게로 모든 권세가 이제 양도되고 상속됐어요. 누가 주인이십니까? 네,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제 만왕의 왕이 되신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좀 오래 머물러 계시면 좋잖아요. 그렇죠? 이 땅에 오래 머물러 계시면 좋을 텐데 오래 머물지 않고 하늘 보좌에 오르셨어요. 이 보좌에 오르신 이유가 여기 오늘 읽은 우리 이 말씀에 그 이유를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아, 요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같이 한번 이십 절 한번 읽어봅시다. 다시 이십 절. 자, 시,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주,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혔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십이 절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려고. 예, 예, 그냥 그까지만 읽어요. 예, 할렐루야. 그 영광의 보좌에 하나님의 아들을 앉히셨는데 뭐를 하게 하시려고 하냐면, 예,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려고. 이게 이제 왕의 대관식 같은 거예요. 왕의 대관식. 어, 여러분 그 얼마 전에 찰스 삼 세가 그 왕, 그 영국 왕으로 이제 대관식을 치렀지 않습니까? 티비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대관식 한번 하는데 그 행사 한번 하는데 뭐 천칠백억이 들었대요. 그래서 옛날 전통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어, 엘리자베스 이 세가 천구백오십삼 년에 여왕으로 등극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칠십 년 만에 이제, 어, 영국의 왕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영국의 왕만 바뀐 게 아니라, 어, 이제 영국의 왕은 뭐 캐나다의 왕이기도 하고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의 왕이기도 하고 뉴질랜드 같은 나라도 다 그 왕이에요. 예, 호주나 뉴질랜드, 캐나다 열여섯 개국의 왕이에요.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이제, 어, 화려하게 웅장하게, 그리고 성경에 이제 손을 얹고 이제 왕으로서 이제 맹-, 맹세를 합니다. 예, 내가 영국 교회, 이 교회를 보호하고 왕으로서 이제 국민과 국민을 보호하는 그런 통치를 하겠노라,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는 꼭 이 왕관을 쓰는데 이 왕관이 무게가 이 점 이 킬로그램예요. 왕들이 이 왕관을 싫어하는 게 무거워서 싫어한대요. <laughs> 금으로 만들고 아주 귀한 보석들이 박혀있는 이 왕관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게 메고 다니기가 힘들대요. 그리고 왼편에는 지팡이를, 왕의 지팡이를 잡아요. 우리 성경에 보면 다윗의 홀이 그 떠나지 않는다, 다윗의 지팡이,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게 옛날 왕들은 꼭 이 지팡이를 하나씩 들고 있어요. 그 오른손에는 뭐를 드냐면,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국, 국새? 이런 걸 들 텐데, 오른손에는, 어, 동그란 그 뭐죠? 이 주, 보주를 들어요. 동그란 구슬을 들어요. 이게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이따만한 구슬 하나를 여기다 오른손에 들고, 여기다 지팡이를 들, 잡고, 그 다음에 무거운 왕관을 여기다 이렇게 쓰고, 그리고 찰스 삼 세도 보니까, 어, 사진을 한 장 착 그거 들고 찍었더라고요. 이게 대관식을 하는 것입니다. 왕의 대관식. 예, 이제 영국 여왕은 이십이 년, 어, 구월 팔일인가 그때 이제 소천을 했기 때문에, 어, 이, 이, 이십이 년 구월 팔일 날 이미 왕이 됐어요. 이미 왕이 됐는데 이제 오월, 이제 오월 달에 대관식을 했으니까 수개월이 지나서 대관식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영연방 모든 국가의 왕으로서 이제 등극을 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 연방 국가의 충성 맹세를 받아요. 그 대관식을 할 때는. 예, 그래서 왕, 왕의 통치에 충성하겠습니다. 그냥 형식적인 거예요. 지금은 다 독립국가이기 때문에. 예, 형식적이지만, 예, 입헌 군주제죠. 입헌 군주제 국가. 예, 그러니까, 예, 통치는 이제 다 알아서 하지만 형식적으로 이제, 어, 영국 왕이 이제 구, 그 뭐야, 국가의 원수예요. 그래서 통, 그 뭐죠? 이, 모두가 충성하겠습니다. 다 이렇게 해요. 이게 예수님이 하늘 보좌에 오르신 이유는, 예, 그 보좌에 앉으심으로써 모든 천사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모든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 영광의 보좌에 앉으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이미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님이시지만 내 보좌에 앉아서 그 모든 것을 복종시킨, 시키셔, 시키시기에 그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이유를 그 다음에 또 얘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 그 다음에 이십이 절 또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이 절 시작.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그리스, 그리스 학자들은 뭐라고 말하냐 하면 만물 위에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보좌에 앉으셔서 만물을 복종하게 하셨다. 이렇게까지 해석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만물을 복종하게 하시고 그 권위를 교회에 부임해 주셨어요. 만물을 복종하게 하신 권세의 영광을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저와 여러분에게 교회의 그 권세와 영광을 유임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 그리스도 학자들은 교회에 그러한 권세와 영광을 주시기 위하여 보좌에 앉으셨다고 그렇게 해석해도 타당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영광의 보좌에 앉으셨다는 것입니다. 왜? 만물을 복종하게 하시고 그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만물을 복종하게 하시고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그래서 여러분, 성령은요, 성령은 바로 만물을 복종케 하신 그 아들의 영광을 가지고 우리 영혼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 아들의 권세, 아들의 영광을 가지고 성령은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교회는요, 교회는 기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영광 위에 교회는 세워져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어, 이 교회가 무엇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교회는 세상의 어떤 동회, 동호회나 어떤 뭐 봉사단체나 이런 것과는 달라요. 네. 교회는 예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그가 가지시고 영광의 보좌에 앉으심으로써 모든 만물을 복종하게 하심으로써 이제 그 권세 위에, 그 영광 위에 교회는 이 땅에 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예. 이 땅에 가장 영화롭고 지극히 큰 권세 위에 교회는 세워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 여봐라 이리 오너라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 내가 그리스도의 권세를 가졌노라 하면서 어, 뭐 부인에게 밥을 차려라 뭐 이렇게 <laughs> 할 수는 없는 거죠. 예, 이, 이 주님이 주신 이 권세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예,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데 필요한 것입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제 교회가 이제 세속 정치, 세상 정치에 참여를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꽤 많이 생겼어요. 여러분 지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교회는 세속 정치에 참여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 반드시 교회는 타락합니다. 이건 지난 역사 속에 어김이 없는 일이었어요. 교회가 세속 정치에 타락하고 목사님들이 정치에 타락, 뛰어들면요, 영적인 은혜와 생명을 완전히 소멸하게 돼 있어요. 프랑스 대혁명 때, 아, 이제, 아, 프랑스 사람들이 그 뭐 귀족이나 왕 이런 사람만 죽인 게 아니라 그 성직자들도 전부 죽였어요. 왜 그러냐 하면 그들이 그 정치 통치에 참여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권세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데 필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 웨슬레처럼, 요한 웨슬레가 영국의 대부흥을 이끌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영국이 정말 그 영국 사람들의 마음을 다 부드럽게 만들어가지고 영국의 혁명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영국의 유혈 사태가 일어나지 않고 모든 일들이 평안하게 된 이유를 요한 웨슬레의 부흥운동이 영국을 구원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미국의 일 차 대부흥운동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조지 필드 목사님인지 어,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 같은 분들이 어, 독립운동 전에 에, 천칠백 년도 한 초엽 중엽에 영, 그 미국의 대부흥운동을 이끌었었어요. 에, 열일곱 개 주가 있었어요. 그때 미국에. 그 모든 것을 하나로 묶고, 또 오늘날 미국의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바로 일 차 대부흥운동을 통해서 일어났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은 사람들을 사단에게서 하나님께로, 어둠에서 빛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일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영광을 가지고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하려고 우리는 기도하고 또 눈물 흘리고 수고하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서 모든 어둠의 속박을 풀고 영혼을 구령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번에도 이제 선거철이 다가오고 있어요. 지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어떤 목사님들이 직접적으로 정치에 참여하고 있, 있다면 거기에는 표를 주시면 안 돼요.
할렐루야. 안 된다. 시작. 안 된다. 정치인들이 뭐 기독교 정신을 구현하기 위해서 뭐 만들어가지고 하는 건 괜찮아요. 그러나 목사님들이 하시려면 목사 그만두고 하셔요. 목사는 기본적으로 양을 치는 사람들이에요. 주님이 맡기신 양들을 위하여 자기 생명을 다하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심령과 마음을 가지고 양들을 위하여 자기 생명을 다하기 위하여 몸부림치다 세상을 떠나려고 해야 하는 거예요. 어떠, 어떻게 목회자들이 어, 사람들 욕하고 비, 비난하고 정치하고 그런 일을 왜 그런 일에 참여하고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목회자의 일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목사를 완전히 사임하고 그걸 뒤로 하고 정치하면 그건 괜찮아요. 그러나 목사가 정치하는 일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그 일은 지지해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령이 오시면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시면 영혼을 구원받게 하시고 죽은 영혼이 생명을 얻게 하시고 또 모든 사망에 매여 있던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충만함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은 역사하시기 위하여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과 함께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영광을 힘입어 주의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정치나 이런 일들에 대해서는 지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성경 한 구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절대 잃어버리지 마세요. 자, 십팔 장 삼십육 절. 네, 우리 앞에 화면 띄워주셨는데요. 자, 십팔 장 삼십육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내 나라는 어떻다고요? 자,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시작. 내 나라는 어떻다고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할렐루야. 자, 내 나라는 어떻다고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누군가가 세상 나라의 왕이 되려고 했던 사람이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세상 나라의 어떤 권력을 가지려고 했던 일이 있습니까? 그런 일을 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성도의 심령에 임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볼 수 있게 임하시는 것도 아니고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수 없는데 볼 수 없게 임하는 것인데 우리의 심령과 영혼 가운데 오시기 때문에 이 세상 권세와 권력과는 부딪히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내 나라는 어떻다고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어지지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다, 자 이제 또 그 맨 마지막에 시작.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여기 두 번 거듭해서 말씀하시죠. 예전에 그 옛, 옛날 화법은 두 번 거듭해서 말하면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그게. 여러분 요한복음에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진실로 이렇게 말씀하면 중요한 거예요. 진실로 내가 말한다. 이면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거를 두 번 말하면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 여기, 여기서 두 번이나 거듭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내 나라는 저 하늘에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못했지만, 우리가 아직 뭐 눈으로 볼, 보지 못하였지만 저 하늘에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밝고 거룩하고 영원한 그의 나라가, 아름다운 나라가 저 하늘에 있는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예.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고 저 하늘에 있는 것이고, 그 나라는 성도의 심령에 또 영혼에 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무엇 하는 사람들이냐 물어본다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인데, 우리는 심령과 영혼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는요, 기본적으로 마귀는 사람들의 영혼을 다 붙들고 있어요. 어둠의 권세가 사람들의 영혼을 다 붙들고 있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영광으로 그 모든 마귀의 권세를 다 물리치고 영혼을 구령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홍콩에서 어 이제 교회를 처음 세우려고 할 때 나이가 이제 스물다섯 살 때였어요. 스물다섯 살 때. 예, 교회를 세우려는 생각 자체가 없었고, 가서 이제 뭐 언어나 좀 배우고 와야지 했다가 은혜가 이제 계속 이루어지니까 교회가 세워졌어요. 교회가 세워진 이유가 뭐냐 하면, 이 말씀을 전하는데, 말씀을 전하는데 귀신들이 떠나가고 병든 자들이 나으니까 그냥 교회가 세워져요. 할렐루야. 말씀을 전하는데, 아, 아, 누구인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느냐고 막 귀신이 소리를 지르고 나오고 막 떠나간다 이게요. 할렐루야. 교회는 바로 진리의 빛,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의 빛으로 영혼들을 비추어 주는 것이요, 악한 영들이 그들을 붙들고 있는데 그 모든 사단의 권세를 멸하고 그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이루어지게 하는 일을 교회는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국이 지금까지 기독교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중국이 기독교회를 그렇게 핍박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예, 중국 사람들은, 중국의 그 지도자들은 대부분 그렇게 생각해요. 과거 역사를 돌아보니 기독교회가 성장하면 반드시 정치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코 좋지 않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 그런 역사적 경험 때문에 복음의 길이 막혀 있고, 우리나라도 이제 교회가 정치에 많이 참여하게 되면 교회는 반드시 어려움이 옵니다. 영적으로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우리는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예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려고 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너와 네 자손이 복을 받으리라고 하신 그 말씀은 이런 복음과 함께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가 우리 가정에 머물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해가 쓸데없다. 밤에 달이 쓸데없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해가 너에게 떠올라서 영원토록 너를 비추어주고 너의 자손들을 비추어줄 것이라고 이사야서 육십, 육십육, 육십 장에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권세로 복음을 전하고 주의 거룩한 일을 감당하려고 우리가 기도하고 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를 세우리라는 말씀 여러분 한번 들어보셨죠? 마태복음 십육 장에 십육 절 이후에 기록된 말씀, 음부의 권세. 예, 주님은 너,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님은 영원한 왕이십니다. 그리스도라고 불렀잖아요. 주님은 왕이십니다. 이렇게 말할 때 주님은 그래, 내가 왕이다. 예, 내가 왕인데 그러면 이 왕권을 가지고 이 세상 나라를 다스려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 왕권을 가지고 음부의 권세를 무너뜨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 우리나라 성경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 교회를 세우라고 돼 있는데 원래는 음부의 문이 막아서지 못하는 교회예요. 음부의, 음부, 음부의 옛날에 그 성빗장을 이 성을, 성문을 빗장으로 막아놨잖아요. 성문을 빗장으로 막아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는 성문 빗장을 부서뜨리고 그 문을 넘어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또 영혼을 구령하며 하나님의 은혜로운 일을 이루어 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을 사랑하시고 모두가 복음을 사랑하시고 모두가 예수님이 주신 권세와 영광을 힘입어 거룩한 일을 감당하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오른손에 주목 확 쥐시고 내 영혼에 그리스도의 권세가 있다. 내 영혼에 그리스도의 권세가 있다. 우리 두 번만 해봅시다. 시작. 내 영혼에 그리스도의 권세가 있다. 내 영혼에 그리스도의 권세가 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어, 하늘 보좌에 오르신 이유가 무엇인가를 에베소서에 설명하기는 우리에게 그 영원한 권세를 만물을 복종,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 권세를 우리 영혼에 주시기 위하여 보좌에 앉으셨다고 오늘 에베소서 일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사는 성도들이 그분의 권세와 영광을 힘입어 살게 하시기 위하여 성령은 오늘 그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임재해 계십니다. 역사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 주님의 권세와 능력을 힘입어 복음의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나 정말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내 영혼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